충전기가 사용 중인지 사용 불가인지 사용 가능한지 이런 것들 확인하고 그 충전소로 갈 수 있거든요. 초록색으로 돼 있는 이거는 사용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요거는 사용 중, 요거는 사용 불가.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어제 우파님이 올려준 영상 봤는데요. EV6 타고 서울에서 부산인가? 까지 가셨는데 결국에 충전소에 도착했는데 충전기가 고장나서 레카까지 부르는 그런 상황이 있었더라고요. 전기차 타시는 분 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볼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대처를 잘 해주셨어요. 여기 고객센터 전화하셔가지고 뭐 레카 부르시고 다 하셨는데 도착했는데 충전기가 고장나 있는 경우 이걸 사전에 미리 예방할 수 있거든요. 그 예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내비게이션에서 내가 충전하려고 하는 충전소, 그 충전소의 충전기가 사용 중인지 사용 불가인지 사용 가능한지 이런 것들 확인하고 그 충전소로 갈 수 있거든요. 그 찾는 방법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커넥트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에 한해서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게 홈 화면입니다. 홈 화면에서 여기 차 배터리 모양 있는 거 있죠. 이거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 홈 버튼에서 EV 여기 들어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배터리 잔량, 남은 배터리로 갈 수 있는 주행거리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서 여기 위에 보시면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이 메뉴 버튼을 누르고 충전소 목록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여러 가지 제가 지금 위치해 있는 곳부터 가까운 거리 순으로 충전소가 어디에 있는지 이렇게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초록색인 모양이 있고 물음표 돼 있는 모양도 있고 노란색으로 돼 있는 모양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이콘 보시면 초록색이나 노란색 이렇게 표시가 다 다른 이유가 뭐냐면, 자, 이거 보시면 여기 초록색으로 돼 있는 코드 모양, 이거는 사용 가능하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노란색으로 돼 있는 거, 요거는 사용 중, 그러니까 내가 도착하면 다른 사람이 사용하고 있으니까 기다려야겠죠. 그리고 빨강색으로 X 돼 있는 거, 요거는 사용 불가, 사용을 못하는 겁니다. 고장이 났던가 뭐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사용 불가. 그러니까 이번에 우파님이 방문하셨던 그 충전소는 여기서 봤을 때 사용 불가라고 떠 있었겠죠. 그리고 정보 없음, 정보 없음은 그 기계가 통신이 안 된다든가 했을 때 정보가 여기로 이제 전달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기아 신강릉 지점에 충전소가 있는데 사용 가능한 걸로 나오고요. 다른 가까운 곳 보시면 뭐 포남 1동 주민센터, 성덕동 주민센터 이렇게 여러 가지 충전기를 다 볼 수 있게 되죠. 이렇게 되는데, 자, 이러고 보시오. 이거 보세요. 이거는 <laughs> 용강동 공영주차장. 자, 여기 보시면 이 용강동 공영주차장 전기차 충전소, 이거는 지금 사용 불가라고 떠 있죠. 그러니까 여기는 충전을 하러 가도 지금 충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우파님도 그 도착했을 때 고장나 있었잖아요. 충전소 검색을 하셨다면은 이렇게 사용 불가로 떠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는 충전소가 사용 가능한지 여부를 미리 확인하고 여기로 출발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 지금 고객님 차인데 인도해 드리기 전에 충전을 좀 해드리기 위해서 이마트 충전소로 갈 겁니다. 이마트 충전소.
여기 갈 건데 정보 보면 총 급속이 2대 있는데 한 대는 사용 불가고 한 대는 사용 가능이라고 돼 있네요. 직접 한번 여기 목적지 설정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 시작.
어휴, 이게 점점 가까워지네.
오, 가까워져. 세상에. 신기해. 와우, 씨. 와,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진짜 끝내준다, 이거. 자, 지금 충전기를 꽂았고요. 속도가 진짜 빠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100kW짜리 충전기인데 90kW로 충전을 하고 있고 53% 남아있는데 80%까지 16분 만에 충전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80부터 100까지는 속도가 좀 더 느려질 거고 100%까지 채우는 데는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순정 내비게이션을 이용해서 충전소를 검색할 때 이 충전기가 사용 중인지 사용 불가인지 이런 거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꼭 이 기능을 사용해서 충전기가 사용 중인지 확인하시고 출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파님 고생 많으셨고 많은 분들께서 이 영상 보시고 고장나 있는 충전소를 방문하는 그런 일을 겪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빡강TV였어.
<laughs> 고맙습니다. 빡강TV였습니다. 안녕. <laughs>